박장대소 희노애락이 묻어나는 여러분의 사연을 들려드리고 공감해보는 디제이 박여사입니다. 결혼을 앞둔 친구의 신혼여행을 우정여행으로 생각하고 함께 가겠다는 또 다른 친구의 말이 당황스럽다는 한 여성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.
초등학교 때부터 절친인 친구 두 명이 있습니다. 저까지 세 명은 초중고를 모두 같은 학교를 다녔고 대학은 서로 다른 대학이었지만 서로 멀지 않은 곳이어서 대학 때도 꾸준히 친하게 지냈습니다. 대학 졸업 후 직장 생활하면서도 꾸준히 뭉쳐 다녔고요. 여전히 절친입니다. 거의 이십 년 넘게 삼총사처럼 붙어 다녔습니다. 초중고 동창들이 삼총사라고 하면 저희를 떠올릴 정도로 굉장히 친한 사이예요. 저희는 늙어 죽을 때까지 영원히 삼총사가 되자고 늘 입버릇처럼 말하곤 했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 한 친구가 결혼하게 됐습니다. 저의 셋 중에 처음으로 결혼하는 친구라서 그런지 뭔가 신경 써서 해주고 싶고 너무 설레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결혼 전 호텔을 빌려 같이 파티도 했습니다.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라고요. 파티 때 친구가 그러더라고요. 자기가 결혼하면 예전처럼 같이 다니면서 놀기 어려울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우정 여행을 함께 가고 싶다고요. 저희는 모두 찬성했습니다. 근데 결혼식 전에 서로 시간 맞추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두 사람이 시간이 되면 한 사람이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고 그 친구가 시간이 괜찮으면 또 한 명이 일이 생기고 그래서 결국 결혼 전 여행은 못 갔습니다. 결혼하는 친구 말고 다른 친구가?
근데 같이 여행 못 간 게 너무 아쉽다. 지영이 신혼여행에 같이 합류하면 어때?
그래서 전, 엥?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무슨 신혼여행을 따라가? 근데 그 친구가 같이 있는 단톡방에 신혼여행에 우리도 함께 가면 어떻겠느냐는 톡을 올렸더라고요. 근데 결혼하는 친구가 답톡을 했더라고요. 같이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신혼여행이라서 함께 가면 남편한테도 우리한테도 양쪽 다 신경을 제대로 못 써줄 것 같아서 걱정이라고요. 전 이 톡이 거절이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네 말이 맞다고 그렇게 답을 보냈고요. 근데 다른 친구는 이 톡을 다르게 생각했나 봐요. 괜한 걱정하는 톡인 것 같다면서 신혼여행이니까 남편하고도 재밌게 보내면서 간간히 우리랑도 어울리면 되니까 우리 신경 못 써주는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톡을 했더라고요. 친구는 그냥 웃는 이모티콘 하나 보내고 대화는 마무리됐고요. 근데 며칠 뒤에 신혼여행 갈 때 같이 여행 가자고 제안했던 친구가 제게 비행기표 어떻게 할 거냐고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우리가 신혼여행에 따라가는 건 좀 아닌 것 같다고 걔도 우리 기분 상하지 않게 거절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. 그러자 친구는
신혼여행 일주일 가는데 하루 이틀 정도 우리랑 시간 보내면 걔도 더 재밌지 않겠어? 남편하고 일주일 내내 지루할 것 같은데? 우리 단톡에 남긴 글 봐도 신경 써주지 못할 것 같다는 말 말고는 우리 오지 말라는 말은 없잖아. 우리가 부담될까봐 적극적으로 같이 가자는 말 못하는 걸 거야. 그냥 얼른 비행기표 예매하자.
전 아닌 것 같거든요. 결혼식 얼마 안 남은 친구에게 연락해서 이런 얘기 물어보기도 그렇고 그냥 나중에 우리 셋이 여행 가자고 하니까 또 시간 맞추려면 어렵다고 마침 친구 신혼여행지 꼭 한번 가보고 싶었던 곳이라서 더 잘 됐다면서 얼른 예매하자고 성화해요. 제가 결혼하는 친구의 톡을 잘못 이해한 건가요? 아무리 우리 세 사람 가족보다 더 친한 삼총사라고 해도 신혼여행을 같이 간다는 건 제 상식선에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인데 이 친구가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당당하게 여행을 추진하고 있어서 좀 혼란스러워요.
박여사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.